안녕하세요, 두부아빠입니다. 구독자님, 시청자님은 오늘 하루 어떻게 보내셨나요? 늦은 저녁 시간에 내 냥친 누렁이를 만나러 나왔습니다. 언제 어느 때라도 절 반겨주는 누렁이. 누렁이를 쓰다듬으며 반가운 마음을 전합니다. 사람들이 없는 이 시간의 고요함이 누렁이에겐 평안할까요? 아니면 쓸쓸할까요? 그래서 누렁이에게 물었습니다. 아무도 없는 지금의 밤은 편안한지 아니면 쓸쓸한지. 누렁이가 말했습니다. 잘 모르겠다고. 그래도 아저씨를 만날 수 있어 기쁘다고. 그래서 제가 물었습니다. 왜 나를 만나서 기쁘냐고. 누렁이가 말했습니다. 좋아하는 건 특별히 이유가 필요 없다고. 잠이 오지 않는 밤 오랜만에 옆 동네로 왔습니다. 처음 보는 흰냥이, 저를 쳐다보는 눈이 어째서인지 저와 알고 지낸 사이 같은 느낌이었습니다. 오랜만에 만난 검정냥이 너무 오랜만이라 기억할지. 이 동네는 고양이에 대한 복지가 잘 되어 있는 곳입니다. 고양이 급식소가 많아 굶는 고양이는 없을 듯 합니다. 오랜만에 만난 검정냥과 흰검냥, 저를 기억하는지는 몰라도 적어도 저를 거부하진 않아 안심이 되었습니다. 스킨십을 해보니 아마 저를 기억하고 있던 것 같습니다. 아, 물론 근거는 없습니다. 검정냥에게 말했습니다. 가끔씩 널 보러 오겠다고. 검정냥이 말했습니다. 맘대로 하라고. 이제 두부와 함께 잠들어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